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날씨가 정말 좋아요. 진짜 가을 날씨 같아요. 그죠? 네, 시원시원해서 이제 사람들이 조금씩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laughs> 여러분들도 네, 시원한 가을바람 맞으시면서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세트는 요 아이들, 네, 만원짜리 아이들이죠. 두 아이, 이렇게 만원짜리 6개 묶었습니다. 네, 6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오늘도 선물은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네, 9.5cm예요. 9.5cm. 너무 예뻐요. 9cm. 9 곱하기 9cm. 요 아이들은 딱 9 곱하기 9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란 색깔. 네. 요 아이도, 네, 약간 녹색빛 돌죠? 예뻐요. 안 예쁜 아이들이 없습니다. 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핑크랑 노랑이에요. 네 번째는, 예쁘다. 그죠? 연핑크, 연노랑. 또 이 아이도 핑크예요. 핑크 색깔. 예쁘죠? 다 예뻐요. 마지막 또 연핑크예요. 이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식재로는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굉장히 연한 핑크 색깔이에요. 이렇게 해서 6개 묶었습니다. 네, 6개 묶어서 6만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9 곱하기 9cm 나오는 아이들이죠. 네, 9cm 넘어요. 9cm, 높이 9cm. 네, 너무 다 예뻐요. 두 번째 세트입니다. 오, 핑크, 사랑스러운 또 색감이에요. 핑크는 네, 약간 또 소라색. 오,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더 예뻐요. 가볍고요. 네, 정리하기도 좋고, 네, 베란다에서 쓰시기는 딱 좋은 사이즈의 아이들이에요. 연핑크예요. 예쁘죠? 오, 이 아이 예쁘다. 그죠?
마지막 또 이렇게 마지막 아이까지 해서 6개 6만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장미꽃 코사지로 한번 다 묶어봤어요. 아, 너무 예쁘죠? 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여러분. 9.5cm, 9cm. 네, 정사각형입니다. 화이트 톤이에요. 화이트 톤. <gasps> 너무 예쁘다. <laughs> 가벼워요. 그리고 정말 가볍습니다. 핑크도 너무 예쁘죠, 여러분. 보세요. 장미꽃으로 코사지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오, 이 아이도 사랑스러운 색감. 연핑크에 노랑이죠? 네, 너무 예쁩니다. 다음 아이도 이렇게 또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다음 아이도 이렇게 투톤. 마지막도 예쁘다. 하늘 색깔이랑 연한 핑크 색깔이랑 살짝 섞여 있어요. 오, 예쁜데요, 이 아이? 네, 이렇게 해서 6개 묶었습니다. 6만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선물은 오늘도 랜덤 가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은 조금 예전에 나왔던 아이들이에요. 네, 유약 보시면 아시겠죠? 네, 네 아이 묶어서 8만원입니다. 개당 2만원씩이고요. 네, 입구 사이즈 끝에서 끝 12cm 넘어요. 12.7cm, 12.7cm. 높이는 거의 12cm 정도 됩니다. 네, 사각이고요. 이렇게 받침이 있는 이런 아이들이 딱 식재하기 딱 좋은 사이즈. 사이즈도 좋고요. 네, 뭘 심어도 예쁩니다. 이 아이들도. 네, 약간 갈색 톤에 핑크빛 살짝 돌아요. 네, 이렇게 가고요. 살짝 사각입니다, 여러분. 연두 색깔 12.5cm 나오고요. 높이는 11.5cm 정도 나옵니다. 멋있죠? 그린 색깔. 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세 번째 청록 색깔. 네, 고급스러운 색감 12.5cm, 높이는 11.5cm, 11cm 정도 됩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또 요즘에는 또 옛날 유약도 굉장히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또 <laughs> 요즘 나오는 유약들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조금 전에 나왔던 유약들도 예뻐가지고 데려왔어요. 12.5cm, 높이는 11cm. 핑크예요. 예쁘죠? 멋있죠? 고급스러워. 요즘 거는 약간 산뜻하고 뭐 그런 사랑스럽다고 치면 요 아이들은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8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선물은 랜덤 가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8만원 세트 두 세트 준비했습니다. 네, 사이즈 12.5cm, 높이 11cm예요. 네, 그린색이죠? 고급스러워요. 굽다리도 이렇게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살짝 동그란 것 같으면서도 사각진 이런 아이들입니다. 네, 12.5cm, 높이 11cm. 이 아이도 예쁘죠? 색감 엄청 고급스럽죠, 이 아이. 식재해 놓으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어두운 톤 아이들 식재하시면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아이 네이비 13cm 조금 모자라요. 높이 11cm. 너무 예쁘죠? 멋있죠? 이 아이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 이렇게 가고요. 마지막 주황 색깔이에요. 네, 13cm 나오네요. 높이는 11cm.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코사지는 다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개당 2만원씩이고요. 네 아이 묶어서 8만원 세트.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아이 묶어서 8만원 세트 가고요. 선물은 랜덤 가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사각분. 네, 요 사각분도 조금 예전 유약이죠. 네, 요즘에는 요렇게 안 나오고 다르게 나와요. <laughs> 네, 또 예전 유약이 조금 그리워서 데려와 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어서 얼마죠? 10만 5천원입니다. 10만 5천원 세트. 네, 사이즈는 15cm예요. 높이는 14.5cm고요. 네, 사각입니다, 여러분. 약간 화이트 톤의 이런 아이예요. 빨간 색깔로 코사지 멋스럽게 되어 있죠. 네, 사이즈는 보통 15, 16 정도 나와요. 높이는 14cm, 입구는 15, 16, 높이는 14입니다. 색감 보세요. 멋스럽어요. 멋스러워요. 네. 두 번째 아이고요. 세 번째 아이도 네, 15.5cm, 높이 14.5cm. 약간 네이비 색깔이죠? 네, 이렇게 멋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었습니다. 세 아이 묶어서 10만 5천원 세트. 선물은 랜덤 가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었어요. 약간 비슷하게 어두운 계통으로 한번 묶어봤습니다. 16cm, 높이는 14cm. 색감 예쁘죠? 네, 약간 고급스러워요. 두 번째 15.5cm고요. 높이 14.5cm입니다. 멋스러워요. 그죠? 사이즈 좋습니다. 마지막 15.5cm, 높이는 14.5cm. 이 아이도 색감 예쁘죠? 약간 보랏빛도 살짝 돌면서 고급스러워요. 네, 이렇게 비슷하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네, 세 아이 묶어서 10만 5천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선물은 랜덤 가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두 개 묶었어요. 다육이 식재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은 아이들로 해서 두 아이 묶었습니다. 너무 예뻐요. 고급스러워요. 네, 35,000원짜리 아이들이고요. 두 아이 묶어서 70,000원입니다. 13.5cm 나오고요. 높이는 15cm 정도 나옵니다. 고급스럽죠? 약간 어두운 녹색 계통이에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가고요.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 13.5cm입니다. 높이가 조금 더 높아요. 16cm가 조금 모자라요. 이 아이는. 너무 예쁘죠? 파랑색 계통인데 또 이렇게 고급스러워요. 네, 다육이 식재했을 때 또 이런 아이들이 정말 다육이를 빛나게 해줄 아이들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한 세트밖에 없어요. 한 세트 남아가지고 올려드립니다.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7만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각입니다, 여러분. 방금 동그란 아이들이었죠. 사각 두 아이 묶어서 7만원입니다. 네, 12.5cm예요. 입구 사이즈 12cm 보시고요. 높이는 16.5cm. 16.5cm 나와요. 네, 사각 두 개에 네, 7만원 세트입니다. 다육이 식재 해보세요. 이 아이들 정말 예쁩니다. 네, 이런 느낌. 사각 롱분입니다. 코사지 멋스러워요. 사각입니다. 네, 이 아이도 이렇게 또 같은 색감으로 이렇게 묶었어요. 예쁘죠? 네, 두 개 나란히 이렇게 놓으시면 정말 고급스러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7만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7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비슷하죠? 네, 코사지가 비슷합니다. 12.5cm, 12cm 정도 보시고요. 높이는 16cm 조금 넘습니다. 아이고, 16cm 조금 넘어요. 네, 사각입니다. 네, 이렇게. 예쁘죠? 색감. 식재하면 정말 예뻐요. 이 아이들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사각이고요. 이 아이는 완전 이렇게 조금 어두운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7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는 10만원짜리 아이예요. 네, 이렇게 하나만 남아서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두 개 올려드렸는데 다 금방 나가버리고 이렇게 한 개 남았어요. 네, 개당 가격 10만원입니다. 17cm 넘어요. 조금 넘습니다. 입구 끝에서 끝 17cm 정도 보시고요. 키가 30cm 돼요. 키가 30cm 롱분입니다. 네, 흘러내리는 아이들이나 이런 아이들 심어주면 굉장히 멋스럽죠? 네, 이렇게 파란 바탕에 노란 색깔로 이렇게 코사지도 너무 멋지죠? 네, 색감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네, 개당 가격은 10만원짜리 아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네, 하나밖에 없는 아이 이렇게 오늘 올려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10만원 네, 보내드리고요. 오늘 모든 아이들은 선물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예전 아이들이 조금 땡겨가지고, 예전 유약이 땡겨가지고 조금 섞어서 올려봤습니다, 여러분. 요즘 나오는 유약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사랑스럽고 예쁘지만 예전 것도 정말 매니아층 분들께서는 예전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또한 예전 아이들도 예쁘고 지금 요즘에 나오는 신상들도 너무 예뻐가지고 네. <laughs> 고민입니다, 여러분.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국제전화가 걸려왔는데요. 받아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laughs> 안 받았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남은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